내 강아지는 영상에 나오는 애들처럼 얌전하지 않아서 안 되는 것 같나요? 제가 평범한 말썽견 우리 봄이의 교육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빵야. 아, 안 줘. 물었으니까 안 줘.
자, 엎드려 있는 상태에서 손에 간식을 들고, 자, 그 다음에는 목 옆으로 빠르게 가서 뒤로 돌려주면 됩니다. 팔이 너무 느리면 이렇게 잡힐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걸 반복하다 보면 간식이 옆에만 가도 누울 자세가 되는데, 간식은 바로 주시지 말고 완전히 누웠을 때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걸 반복하면 옆에 간식만 와도 이렇게 눕게 되는데, 눕는다고 절대 바로 주시면 안 되고 총 모양과 손으로 신호를 주고 누웠을 때 그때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걸 반복시키면 간식이 없어도 하게 됩니다. 자, 이제 한번 해볼게요.
뭐, 봄이 빵!
Nope.
봄이.
자, 다시.
봄이 빵! 봄이 빵! 마지막으로 봄이 빵!